가, 쭉 가, 쭉 가. 유연. 오케이. 세진 봐. 그렇지. 됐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 세진 쭉 내려. 세진 중앙까지 내려, 그냥. 세진 중앙까지 내려와. 세진 더 내려와, 더. 오케이. 그쯤에서.
4, 3, 2, 1.
오케이. 우리 거. 세진 봐.
경기 시작.
오케이. 됐어. 또 내려와. 다시 내려와. 갈 필요 없어. 아, 우리 거래, 우리 거래, 우리 거래. 둘. 알아, 알아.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그래. 오케이. 내려. 내려. 쭉 내려. 쭉 내려. 세진 더 내려와. 중앙까지, 중앙까지.
감독님 끝나는 시간 이따가 저기 방송하고 통일시킬게요.
자, 거기서 붙어주기만 해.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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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 오케이.
Good.
유연, 유연, 올라가지 마. 유연, 올라가지 마.
유연 내려와.
유연 내려와. 해결해. 내려와. 알아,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오케이. 그래서 수비 되는 거야.
응. 아가 컨디션 좋네 오늘.
세진 보고 차. 세진 보고 차.
머리 차야 돼.
멀리 차. 멀리 차. 세진 준비. 오케이. 벌려야지. 오케이. 해결해. 가위 내려와. 내려와. 세진 내려와서 쉬어. 오케이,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어. 됐어. 갈 필요 없어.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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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쭉 가. 해결해. 해결해야 돼. 해결해.
내려와, 쭉 내려와. 세진 더 내려와야지 끝까지.
내려와. 세진 더 내려와. 세진 더 내려와. 오케이. 세진 봐. 세진 받아줘. 받아줘. 다시. 오케이, good. Kick in 해줘, kick in.
세진 더 들어가.
세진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쭉 들어가. Far post까지.
무시하고 들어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알아, 알아, 계속, 계속. 정신 못 차리네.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부터 해. 오케이. 여기서부터 붙어.
어디가?
오케이, good.
자리 잡고.
던져. 유현님 보고 던져. 유현님 보고 던져. 그렇지. 써.
붙어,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가, 와, 빨리 와. 뭐해, 둘이서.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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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가, 쭉 가. 됐어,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압박해, 압박해. 그렇지. 걷어, 걷어, 걷어.
Good.
그렇지. 세진 이거 받아줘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알아, 컨디션 좋네.
내줘, 내줘. 유현 내줘, 유현 내줘.
유현조, 유현조, 유현조.
유현 내줘야지. 유현 내줘. 그렇지. 몰지 말고, 몰지 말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 내려. 걷어, 걷어, 걷어. 때려, 때려.
둘이 해결해야 돼, 둘이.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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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커버, 둘이 커버. 오케이, 나이스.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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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 하는 거야?
패스 줘야지, 유현. 유현 연결해줘, 연결. 됐어, 호흡해, 이때 호흡해, 호흡해. 유현 보고 차, 유현 보고, 유현 보고 차.
이렇게 조심해. 지혜. 혜진.
빨리 와, 빨리 와.
피부. 응.
지혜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손 안 튀었죠?
지혜 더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지혜 더 올라가.
지혜!
지혜, 지혜가 끌고 올라가야 돼. 지금은, 지금 내려, 지금은.
우린 전술 다 알지.
오케이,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 그렇네, 그렇네.
오케이, 이거 끊어. 지혜 보고, 그렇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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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클리어.
주고 올라와, 빨리.
지혜 올라가. 뛰어. 지혜 봐, 지혜 봐.
앞에 지혜.
허리 빨리 해야 돼.
처리.
지혜.
지혜 봐, 지혜 봐. 바로, 바로.
바로 와, 키커.
바로 킥 가.
그렇지. 허리 늦어.
이거 더 빨리 해야 돼. 오케이. 다시.
자리 잡고, 유한.
지혜 쭉 끌고 가, 쭉 끌고 올라가. 쭉 끌고 올라가.
유한 공 보고.
유현한테 던져. 유현 거 받아야 돼. 오케이.
그렇지.
오, 나이스. 저걸 되니까 하는겨.
오케이, 오케이. 다시.
괜찮아, 괜찮아. 알아.
알아, 붙여.
지혜 보고, 지혜 보고 붙여.
지혜 더 들어가.
지혜 더 들어가. 유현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붙여. 끝까지 붙여.
아, 차 돼.
지혜 보고 차.
Good.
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알아, 어떡해.
오케이. Clear. Clear.
Good, nice nice.
오케이, nice.
이렇게 계속 해야 돼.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유현 더 내려야지. 거기, 아, 오케이. 지혜 여기 이거 막아줘.
하프라인 미팅 막아줘야 돼.
막아줘.
적극적으로 해줘야지. Nice.
오케이, nice.
자리 자리 자리.
다시 자리 잡아. 유현 보고 던져. 백헤딩.
저희 백헤딩 돼요?
나 너무 커? 목소리?
아니 아니야, 너무 잘하고 계세요.
내가 소리 못 지르니까 해줘.
의진님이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지혜 더 올라가. 지혜 올라가. 지혜 보고 차.
알아 알아 내려오고 킥 봐.
킥.
Nice nice.
알아. 지혜 보고 차야 돼. 지혜 보고. 지혜 내려와. 하프까지 내려와. 하프라인까지 내려와. 오케이, 호흡해 이제.
하프 위에서 키킹하면
호흡해. 쉬어.
네, 지금.
쉬어 쉬어. 오케이.
가지 말고 좀 이따가. 오케이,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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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Nice.
오케이.
좀
괜찮아.
다시 자리 잡아.
수비적으로 하는
자리 잡아.
벌이 슈팅 안
유현 받으면은 지혜한테 연결해야 돼.
이렇게 하니까 슈팅이 안 나와. 그러게요.
오케이?
벌이 압박이 강한 편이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나아.
이거 받아서 연결해줘. 연결해줘. 내줘. 연결.
잡고 킥. Nice.
그렇지. 지혜 받아.
도리어 우리가 압박만
지혜 중앙에서 받아야
지혜!
세게 하는데
돼.
지혜 너무 사이드로 빠지지 마.
우리가 더 약하더라고.
지혜 중앙에서 받아야 돼. 지혜가. 오케이.
Nice 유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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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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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2대1! 2대1! 2대1!
Nice nice.
코너, 코너, 코너.
아우, 아까워.
알아, 중간만 올라가, 중간만.
유라 내려오고.
유라가 내려와. 알아, 중간에, 중간에.
유라 올라.
유라, 유라.
내가 헷갈리네. 유라 좀 중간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됐어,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알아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거기서부터 해. 호흡해. 쉬어, 쉬어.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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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달라붙어.
끝까지 가.
달라붙어. 그렇지.
압박해줘, 여기서는. 오케이.
달라붙어.
다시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화이팅!
오케이. 내줘. 내줘.
어디가?
다시 자리 잡아.
Nice 지원!
가자, 가자.
가지고 가. 속도 내, 속도 내.
속도 붙여.
아우, 아깝다.
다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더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잡고.
지원 천천히.
가운데로.
오케이. 지금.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한번 하고.
해, 지금 해, 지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지원!
해.
오케이.
그치.
가운데, 지혜 가운데!
지혜 가운데. 지혜 사이드로 말고 가운데로. 볼 못 받아, 사이드로 가면.
이거 된다.
원미. 제가 제일 좋아했던 건 지금처럼 힘을 붙지 말고 라스트 패스 머리 돌파하고 골대. 그렇죠? 그리고 주는 모습 안 돼. 사이드 말고 그냥 압박 그 수비할 때는 계속 하고 내려가.
뒤에 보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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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이고, 아깝다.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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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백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뒤에 코레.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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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교체.
뒤에.
빨리 빨리.
막아, 이거 막아, 이거 막아.
나이스.
나이스 언니.
가 가 가.
가자.
보고 와.
원미야 공부가.
원미 이거 막아줘. 알아, 막아.
나이스 알아.
오케이, 가 가 가.
원미 쭉 올라가.
뛰어.
쭉 올라가. 오케이, 쉬어, 쉬어. 원미 중앙.
중앙으로 중앙으로.
오케이.
하프 밑으로. 그렇지.
자, 호흡해, 호흡해. 이때 호흡해. 숨 쉬어. 반대 뛴다, 반대 뛴다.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유연.
피해줘 피해줘. 비켜줘.
자, 가지마, 가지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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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이거 잡아야 돼. 원미가 이거 잡아야 돼.
원미 가 원미 가.
오케이.
가. 뛰어.
뛰어가, 뛰어가.
오케이, 가 가 가.
끝까지 해. 멈추지 마. 가, 쭉 가. 쭉 가.
오!
나이스.
Nice nice.
내려와 원미 내려와.
내려, 원미 내려. 원미 내려. 오케이.
가지마 내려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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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지금부터 지금, 지금.
원미야.
오케이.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원미 더 내려, 더 내려.
오케이, 올라가.
오케이.
원미 올라가.
원미 올라가. 여기서 끝까지.
힘내.
유연 싸워. 아, 유연한테 던져, 유연.
여기서 킥 가야 돼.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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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고.
왔다. 원미 제발. 아, 아깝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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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원미 또 내려, 또 내려. 오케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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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오케이. Good.
내려 내려 내려.
내려서 여기 동그라미 서 쉬어. 동그라미. 오케이. 거기서 쉬어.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12분. 3분.
기다려, 기다려.
3분 남았어. 3분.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거부터.
지금부터. 원미 가 원미 가야 돼.
다시 원미 가야 돼, 원미 가.
나이스.
오케이. 잡자, 원미.
원미 사이드 가면 바로 붙어야 돼.
내려와야지, 내려와, 내려와.
원미 내려와. 거기 왜 막어?
붙어.
붙어. 오케이.
아, 원미 뛰어.
원미
원미 뛰어, 원미 뛰어.
벌려서.
뛰는 게 좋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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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다.
알아, 조금 더 올라가.
유라가 해, 유라가. 유라가 해.
2분만 버텨.
내려, 내려.
내려, 내려와. 내려와.
유라 빨리.
유라 더 빨리 내려와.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2분만 버텨요, 2분만.
됐어, 여기서부터 해, 여기서부터.
원미 붙어야 돼, 원미 이제 붙어야 돼. 아유.
언니 힘든갑다. 원미! 갖고 뛰어. 어우!
원미 가, 원미 가.
원미 가, 이거 까. 몸싸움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수정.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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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
이거까지만 하고.
원미 더 내려와. 수비 도와줘.
나이스 지원! 아이고, 안 찍고 있었네, 씨. 정신 팔려가지고. 나이스 유연, 나이스 유연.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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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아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킥 하라니까! 지원! 높이 차라고, 높이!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넣자!
잘 버텼는데.
잘했는데.
아니야, 하나 넣으면 되지.
1분 남았어.
하나 넣으면 되지.
시간 별로 없어.
4, 3, 2, 1. 경기 종료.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깝다. Nice game, nice game.